부평도서관 종합자료실 2024년 2월 추천도서. 그림책 숲속을 거닐다. 그림책 숲속을 거닐다의 작가는 숲해설가로 활동했던 경험을 살려 숲과 관련된 그림책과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다. 1부에서는 꽃과 관련된 그림책을, 2부에서는 나무의 생명력과 관련된 그림책을, 3부에서는 숲과의 공존을 담은 그림책을 소개한다. 숲에는 다양한 종의 나무와 여러 생명이 공존하고 있는 것처럼 각 장에 소개된 그림책들은 모두 다 다르고 아름답다라는 공통된 주제 속에서 존재하고 있다. 작가는 숲을 만나기 위해 늘 멀리 떠날 필요는 없다고 말한다. 아파트 정원, 집 근처 산 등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생태계에 관심만 기울인다면 그곳에서 숲을 만날 수 있고 인생의 통찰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불안을 이기는 철학. 영국 엑서터 대학교가 온라인상에서 약 7,000명을 대상으로 스토아 철학자처럼 생활해보는 미션을 진행했다. 연구진은 실험 첫날과 마지막 날 행복 수준을 측정했는데 긍정적인 감정과 삶의 만족도가 증가하는 결과가 나왔다. 이 실험을 통해 스토아 철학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한다. 이처럼 스토아 철학은 우리 삶과 밀접하게 연결된 실용적인 학문이다. 저자는 스토아 철학이 추구하는 아타락시아에 도달하기 위해 스토아 철학을 매일 연습해야 한다고 말한다. 아타락시아는 평온하고 평화로운 상태로 불안과 혼란이 팽배한 사회에서 마음과 정신을 붙잡을 수 있게 도움을 줄 것이다. 이 책을 통해 막연한 불안과 무기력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평온하게 다스릴 수 있길 희망한다. Brain fog. Brain fog란 머리가 멍해지면서 기억력을 비롯한 인지 기능과 집중력, 주의력 등이 저하되는 상태를 말한다. Brain fog에 빠진 사람들은 머리가 멍하고 무기력해지는 증상을 경험한다. 마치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고 불투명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다. 저자는 머릿속에 안개가 자욱하다면 심리적 리셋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brain fog의 증상과 증상별 해결책을 제시한다. Brain fog는 스트레스와 큰 연관이 있기 때문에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증상이다. 스트레스의 원인을 없애는 것은 어렵지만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는 태도와 관점은 바꿀 수 있다. 즉 brain fog에 빠지게 만드는 내적 외적 문제들은 없앨 수 없지만 태도와 관점을 바꾼다면 머릿속 안개가 걷힐 수 있다. 책의 안내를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청명해진 머릿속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해내려는 마음은 늙지 않는다. 100세 시대에는 50세도 청춘이다. 살아온 날도 많지만 살아갈 날도 많은 중년들에게 중요한 것은 삶의 활력을 주는 것이다. 해내려는 마음은 늙지 않는다의 저자는 50 이후에 4개 외국어 고급 능력 시험에 합격하고 바디 프로필도 찍은 열정주의자이다. 은퇴 후의 시간을 몸 공부, 외국어 공부, 마음 공부로 보내고 있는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자신이 터득한 공부 노하우를 방출한다. 바디 프로필을 찍는 동안 체득한 운동법과 건강 전문 지식을 소개하고 늦깎이 학생에게 효과적인 중년 공부법도 공개한다. 또한 나이 듦의 의미와 운칠기삼의 교훈 등 인생의 정수도 담겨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말이 있듯이 의지와 열정만 있다면 배움에 늦은 시기란 없다.
구름 관찰자를 위한 가이드. 하늘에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그 재료는 구름일 것이다. 파란 도화지 같은 하늘에 멋진 그림을 그리는 구름은 물감의 색만큼이나 다양한 종류가 있다. 구름 관찰자를 위한 가이드는 신기한 구름 사진과 그래픽 자료를 활용해 적란운, 고적운, 권적운 등 구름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다. 자칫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구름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하기보다는 구름에 얽힌 신화와 예술을 소개하며 흥미를 유발한다. 책의 저자는 구름감상협회를 창립하여 취미활동의 일환으로 구름 관찰을 추천하고 있다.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서 잠시 구름을 관찰하며 약간의 여유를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 어쩌면 구름감상협회에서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구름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공간의 진정성. 공간이 주는 힘이 있다. 어떤 공간은 아득하고 포근하지만 어떤 공간은 차갑고 어색하기만 하다. 같은 공간이지만 사람마다 느끼는 바도 다르다. 그렇다면 공간이란 무엇일까? 공간의 진정성은 공간에 대한 진실한 감정을 이야기하는 건축가가 사색한 공간의 본질에 관한 책이다. 1장 거닐고 머무름은 일상 공간에 대한 이야기다. 집과 같이 삶이 머무는 일상 공간을 소개하며 공간과 사람의 교감을 통해 우리의 삶이 풍부해짐을 이야기한다. 2장 빛과 감각에서는 공간과 빛, 공간과 감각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한다. 공간을 보는 시선을 달리하면 똑같은 공간도 다르게 경험할 수 있으며 공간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 3장 기억과 시간은 공간과 기억에 대해 이야기한다. 저자는 공간의 기억을 잇거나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은 사람이라고 말한다. 공간에 대한 작가의 시선을 따라가다 보면 자신을 이루고 있는 공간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방구석 오페라. 일반적으로 오페라는 진입장벽이 높은 장르로 인식된다. 원어로 진행되며 대부분이 전용 극장에서 공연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오페라도 결국은 문학의 한 종류이며 인간의 희로애락을 극적으로 느낄 수 있는 장르이다. 이국적인 서사와 오케스트라의 합주, 화려한 무대 장치의 조화가 다른 공연 예술보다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국립오페라단의 공식 추천 도서인 방구석 오페라는 오페라에서 사용하는 용어, 줄거리, 음악 등을 소개함으로써 오페라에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일종의 안내서이다. 마술피리, 피가로의 결혼 등 작가가 소개하는 25개의 작품을 알아보며 오페라에 한 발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도련한 출발. 한 권의 책은 우리 안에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여야 해. 20세기 문학의 징후를 보여준 불멸의 작가 프란츠 카프카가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 들어있는 문장이다. 변신의 작가로도 친숙한 카프카의 작품에는 사물들의 낯선, 낯선 사물들에 대한 서늘한 시선, 그럼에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체념과 공동체에 대한 동경이 담겨있다. 도련한 출발은 변신, 선고, 시골이삭, 굴 등 카프카 문학의 정수를 엿볼 수 있는 32편의 작품이 수록되어 있다. 카프카가 살던 시대만큼 불안하고 초조한 시대를 사는 우리이기에 카프카의 작품에 더 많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의 원고를 불에 태워달라던 카프카의 부탁을 거절한 친구에게는 감사를, 부탁이 거절당한 카프카에게는 유감을 표하며 카프카 문학을 맛보도록 하자.
베르베르 씨, 오늘은 뭘 쓰세요? 베르베르 씨, 오늘은 뭘 쓰세요? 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외국 작가이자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자전적 에세이다. 한계를 모르는 상상력으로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구축한 그가 어떤 삶을 살며 어떤 글을 쓰는지를 유쾌하게 그려냈다. 첫 단편 소설을 쓴 유년기부터 학교 신문을 창간한 청소년기, 목숨을 걸고 개미떼를 취재한 청년기, 수없는 퇴짜 끝에 개미로 데뷔한 신인 시절까지 그의 인생을 돌아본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사소한 경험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독창적인 소설로 빚어내는 작가이다. 작가는 자신만의 엄격한 글쓰기 규칙이 있는데 이런 시간들이 모여 수십 권의 베스트셀러를 만들어냈다. 어쩌면 그의 진정한 재능은 하고 싶은 일을 해내는 끈기와 용기일지도 모르겠다. 지리학자의 열대 입문 여행. 지구의 허파 아마존, 울창한 숲을 이룬 열대우림, 아름다운 지상낙원, 부족을 이뤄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 열대하면 생각나는 모습들이다. 열대는 월평균 기온이 20도 이상인 지역으로 우리에게는 막연한 미지의 지역이다. 하지만 지리학자인 저자에게 열대는 다양함이 살아 숨쉬는 보물창고와 같은 곳이다. 지리학자의 열대 입문 여행은 기후를 중심으로 카리브해부터 아마존까지 전 세계의 열대 지역을 소개한 책이다. 일부에서는 열대 지역의 자연환경과 독특한 지리현상 등 열대에 대한 기초적인 지리 정보를 소개한다. 2부에서는 보르네오 섬, 아마존, 빅토리아호, 세렝게티와 응고롱고로 열대 고산지대, 열대 바다 휴양지의 6개 지역을 탐험한다. 3부에서는 열대 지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알아본다. 저자의 열대 여행 코스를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열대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